1996년 강릉으로 북한 잠수함이 침투하는 사건이 발생하는데 우리나라 대응력에 깜짝 놀랐다고 함. 함께 침투한 북한군이 모두 죽고 혼자만 살아남은 이광수는 도주를 하다가 한 농장에서 농부 부부를 마주치게 되는데 농장 주인이 버섯 따러 오셨냐며 말을 걸길래 이들이 신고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면서도 이런 외딴 농장에 전화가 있을 리가 없다고 판단해 대화를 계속했다고 함. 하지만 당시 우리나라는 농촌 구석 곳곳 전화가 없는 곳이 없던 시절이었고 마침 농장과 불과 2km 떨어진 지역에 파출소까지 있었음. 남편이 대화로 주의를 끄는 동안 아내가 몰래 신고를 하면서 이광수 생포에 성공하는데 남한의 집집마다 전화가 있는 사실을 알았더라면 거기서 절대 시간을 오래 끌지 않았을 것이다 라며 현실을 부정하고 있던 이광수는 역시나 조사에 협조적이지 않았음. 이번엔 조사 중 무엇이 먹고 싶냐는 질문에 못 사는 남한에 광어회나 있겠냐 하는 심정에서 광어회가 먹고 싶다고 대답했는데 북한에서 광어회는 최고급 음식이었지만 당시 우리나라에선 또 광어 양식으로 대량 생산까지 되던 시기라 어렵지 않게 광어회를 가져다 줌. 말도 안 되는 상황의 연속에 이광수는 그제서야 조사에 응하기 시작했고 1년이 지난